첫송, 기도송, 끝송을 다 반주로 한번 불러볼게요. 첫송이 이제 피아노 다섯 박자 하고 제가 들어갈 거거든요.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엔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네, 괜찮은 것 같, 괜찮은 것 같아요. 기도송, 기도송은 저희가 세 박이거든요. 셋. 이 시간 주님께 예배합니다. 마음은 열고 기다립니다. 한 마음으로 기도와 찬미 주님께 드립니다. 이거 처음에 한번 들어볼게요. 피아노 세 박하고선 들어가는 건데 이 시간 이게 이가 조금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네. 둘, 셋. 이 시간 주님께 예배합니다. 마음은 열고 기다립니다. 한 마음으로 기도와 찬미 주님께 드립니다. 이 시간만 다시 한번 해볼까요? 둘, 셋. 이 시간 주님께 예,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이 시간 할 때 조금 어, 악센트 있어서 좀 강조해서 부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저희가 기도가 끝나고 나서 아멘 하고서 들어갈 때 좀 잠잠한 분위기에서 조금 어, 목소리가 좀 잘 들렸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다시 해볼까요? 둘, 셋. 이 시간 주님께 예배합니다. 마음은 열고 기다립니다. 한 마음으로 찬미 주님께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송 한번 해볼게요. 해송 처음에 네 박 하고 이 험한 세상 들어갈 텐데 이를 조금 강조해서 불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가 처음에 어, 부르기 조금 힘든 음 같아요. 저도 처음에 좀 어려운데 한번 해볼까요? 둘, 셋, 넷. 이 험한 세상 지낼 때 주께서 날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이 다 이기며 나 주 안에 살리라. 두려움 없이 다 이기며 나 주 안에 살리라. 아멘. 처음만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네 박자. 둘, 셋, 넷. 이 험한 세상 지낼 때 주께서 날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이 다 이기며 나 주 안에 살리라. 두려움 없이 다 이기며 나 주 안에 살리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잘 요거를 다들 잘 살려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본송만 한번 반주로 해서 한번 불러보고 오늘은 어, 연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나중에 링크해서 어, 학생 친구들한테도 다 보내줄 건데요. 어, 주중에 같이 계속 들어보면은 좋겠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내 모든 것 주께 드리리. 네, 감사합니다. 오늘 찬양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주기도문 하심으로 중고등부 헌신 예배 드릴 찬양 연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보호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한 주 동안 어, 찬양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원래는 제가 어, 야심차게 원래는 솔로를 할까도 생각해 봤었거든요. 예, 이게 주변에서 들리는 게 이제 지휘자의 권한 뭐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서는, 그래서 왜냐면은 제가 어, 저 수원에 있었을 때 한번 거기에서 성가대 섰었을 때 처음 번째인가 두 번째 때 제가 한번 솔로로 찬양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되게 많은 은혜를 받아서, 그래서 예, 그래서 이번에도 조금 생각은 해봤었는데, 아, 아니죠. 그래서 일단은 생각해 봤었는데 요번은 좀 어려울 것 같고, 다음에 만약에 또 그런 기회가 있으면은 그때는 어, 여성분 한 분, 남성분 한 분 해서 솔로 이런 것도 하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네, 일단은 어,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